예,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벌써 한 주가 다 지났고 오늘은 주말에 함께 주의 은혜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마가복음 삼 장 삼십일 절에서 삼십오 절 말씀만 가지고 어, 말씀 묵상하고자 하는데요. 오늘은 설교 제목을 미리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설교 제목은 안과 밖이라고 어, 지어봤습니다. 아마 설교를 다 들으시고 나면 왜 그렇게 지었는가를 여러분 아실 것 같고, 자, 이 설교 제목을 묵상하면서 음, 저와 함께 이 메시지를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시대를 바라보고 또 우리 그리스도인으로서 시대를 분별하면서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것 중에 한 가지는 내가 어디에 소속되었는가가 너무나 중요합니다. 많은 이단들이 성경을 이용하여서 수단 방법을 가리지 않고 사람들을 유혹하여서 자기네들의 조직과 또 자기네들의 이 그룹에 넣기 위해서 많이 노력을 하게 됩니다. 그러나 그들의 목적은 결과적으로는 돈이고 어, 세상에서 어, 즐기려고 하는 영화에 불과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근데 많은 사람들이 이 저급한 사랑이나 그들의 관심에 속아서 또 교리에 넘어가서 그렇게 빠지는 것에 너무나 안타까운 마음을 금할 수가 없습니다. 어, 오늘 어, 우리가 좀 살펴봐야 되는 문제는 우리가 지난 이틀 동안에도 계속 살펴보았던 것처럼 끊임없이 대두가 되었던 문제는 바로 누가 우리의 주인인가라고 하는 문제입니다. 어, 안식일의 주인도 예수님이 계속 강조하셨고 결과적으로 이 세상을 살아가는 주인이 누구냐라는 것을 끊임없이 예수님이 우리에게 질문을 던지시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여러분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하나님 나라에 소속된 자로 그렇게 여겨지십니까? 예. 여러분, 그것 하나면 충분합니다. 내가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고 하나님 나라의 시민이 되었다는 이 한 가지 사실이 얼마나 큰 은혜고 감격인지 모릅니다. 바로 이렇게 우리의 소속이 달라지면은 우리가 바라보는 방향과 이 세상을 살아가는 목적, 그리고 우리가 살아가는 태도, 방법, 모든 것이 바뀔 것입니다. 오늘 제가 이 말씀을 쭉 묵상하면서 마가가 바로 이 부분을 언급하고 있다고 저는 확신합니다. 우리가 앞으로 조금 어, 거슬러 올라가서 이십 절 말씀 보면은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집에 들어가시니 무리가 다시 모임으로 식사할 겨를도 없는지라. 예수의 친족들이 듣고 그를 붙들러 나오니 이는 그가 미쳤다 함일러라. 예수님이 집에 들어가셨는데 무리가 다시 모였어요. 그 무리들의 말이 예수가 미쳤다고 하니까 예수님의 친족들이 그를 듣고서 사람들의 말을 듣고 예수님이 미쳤다고 하는 판단을 가지고 예수를 다시 불러들이는 장면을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의 관점을 마가가 어떻게 지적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나라의 관점은 단순히 혈연이나 지연 관계로 되지 않는다는 것을 여기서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단순히 누구에 의하여 어떤 사람의 말에 의하여 그렇다라고 하는 것으로 하나님의 나라에 소속이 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누구라 고백하고 또 나의 소속이 어디인가 그것을 정확히 알고 믿는 이것이 너무나 중요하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오늘 또, 또 다른 부류가 있는데요. 마가복음 삼 장 이십이 절 말씀에 가면은 이렇게 한 부류가 나오는데, 예루살렘에서 내려온 서기관들은 그가 바알세불이 집혔다 하며 또 귀신의 왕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낸다고 하니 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아, 이 서기관들은 예수 그리스도가 자기 편이 아니므로 마음속에 이미 예수 그리스도를 밀어내서 하나님의 나라의 바깥에 거주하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서기관들이 아무리 공부를 많이 하고 그들이 능력이 뛰어나다고 하더라도 그들이 갖고 있는 지식이나 위치는 아무런 소용이 없음을 알 수 있습니다. 또 한 부류를 만나게 되는데요. 오늘 삼십일 절을 보시게 되면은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그때에 예수님의 어머니와 동생들이 와서 밖에 서서 사람을 보내어 예수를 부르니. 자, 여기 보면 마가가 계속해서 강조하는 단어가 있죠. 삼십일 절 중반절에 보면 예수의 어머니와 동생들이 와서 밖에 서서 사람을 보내어 불렀다 합니다. 그리고 삼십이 절에 보면 무리가 예수를 둘러 앉았다가 여짜오되 보소서 당신의 어머니와 동생들과 누이들이 밖에서 찾나이다. 예수님의 어머니와 동생들이 밖에서 예수를 찾고 있어요. 자, 이 관점을 보면 좋겠습니다. 예수를 불렀을 때에 부른 사람들의 주체가 몸은 바깥에 있었고 예수님은 안에 있었고, 마가는 계속해서 이것을 우리에게 던지는 것 같아요. 과연 예수님의 안에 있는가 밖에 있는가.
예수님이 그들에게 질문을 던지시죠. 삼십삼 절 대답하시되 누가 내 어머니이며 동생들이냐 하시고 하고, 도대체 너희들이 누가 그러면 내 어머니고 진정한 동생들이냐 하고 새로운 가족 관계에 대하여 말씀을 하십니다. 여러분, 이 부분을 오해를 하면 안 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이 이 부분을 통해서 기존의 가족에 대한 그 개념과 이, 이 부분을 너무 간과한다고 생각을 하고 예수님이 가족 중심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그것은 큰 오산이에요. 예수님이 십자가상에서의 극도의 고통 속에서도 사랑하는 요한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요한아, 이제 저 육신의 어머니는 내 어머니이시다 라고 부탁을 합니다. 여러분, 십자가의 극도의 고통 속에서도 예수님은 자기 육신의 어머니를 사랑하시고 가정을 소중히 여기셨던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또 하나의 구절이 있는데요. 디모데전서 오 장 팔 절에 보면 사도 바울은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누구든지 자기 친족, 특히 자기 가족을 돌보지 아니하면 믿음을 배반한 자요 불신자보다 더 악한 자니라. 성경의 전반적인 흐르는 원리는 이 세상에 주어진 가정을 지키라고 하는 원리고, 십 계명에서도 보면 일 계명부터 사 계명, 그리고 오 계명부터 십 계명까지 먼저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지만은 오 계명부터 시작해서는 가정을 중심으로 가정을 사랑하라고 하는 메시지가 담겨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새로운 가족 개념, 관계는 어떤 의미인가? 제가 여러분과 마지막으로 좀 살펴보고자 하는 이 단어가 문장이 삼십오 절인데요. 이 삼십오 절은 함께 천천히 또박또박 읽어야 되겠습니다. 삼십오 절입니다. 시작! 누구든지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가 내 형제요 자매요 어머니이니라. 여러분, 이 부분을 다시 깊이 묵상하셔야 합니다. 누구든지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가 내 형제요 자매요 어머니이니라. 이 세상에서 어떤 조건이 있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 아버지를 믿고 하나님 아버지의 뜻대로 순종하는 그 사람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형제요 자매고 새로운 가족관계로 확대된다는 의미입니다. 여러분, 사실 저는 어렸을 적에 자라면서 가정에서 많은 어려움들을 겪고 또 부모님이 서로 사랑하지 아니함으로 처음에 비춰졌던 가정은 참 슬픈 가정이었었습니다. 이 세상에 어떤 가정이 완전한 가정이 있을 수 있을까? 아무리 부부가 사랑하고 부모와 자녀들이 믿음으로 세워졌지만 그 가정 자체는 불완전합니다. 근데 예수 그리스도가 새로운 소망을 주시는 것이죠. 그것이 새로운 가족관계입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구 절에 보면 하나님이 미리 아신 자들을 또한 그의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미리 정하셨으니 이는 그로 많은 형제 중에서 맏아들이 되게 하려 하심이니라. 예수 그리스도는 뭐라고 표현하고 있습니까? 맏아들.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첫 시작으로 가장 큰 아들로 삼으셔서 이제 그의 사랑하는 아들, 딸들을 계속해서 만들어 새로운 가족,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고자 하시는 것이 예수 그리스도가 첫 단추임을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 믿는 자들은 이제 큰 아들부터 시작해서 중간 아들, 이제 작은 아들, 그래서 우리들은 다 주 안에서 이제 새로운 형제자매의 관계가 되는 것이죠. 어, 이 관계 속에서 여러분 놓쳐서는 안 될 것은 요한일서 오 장 일 절에서 삼 절에 보면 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믿는 자마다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니 또한 낳으신 이를 사랑하는 자마다 그에게서 난 자를 사랑하느니라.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의 계명들을 지킬 때에 이로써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를 사랑하는 줄을 아느니라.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이것이니 우리가 그의 계명들을 지키는 것이니라. 그의 계명들은 무거운 것이 아니로다. 그리스도를 믿고 그리스도를 영접한 자들이 이제 어떻게 서로 형제요 자매인 줄 아냐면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의 계명을 듣고 지킴으로 서로 사랑의 관계가 되기 시작할 때 비로소 새로운 가족 관계가 탄생됐음을 발견합니다. 질문하죠. 여러분, 주 안에서 주님의 소속으로 하나님 나라와 백성이심을 믿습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맏아들임을 믿습니까? 저는 하나님을 믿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 때문에 이 방송을 보시는 서울반석교회 모든 성도들은 주 안에서 촌수가 형제요 자매로 묶이는, 그래서 예수님을 사실 큰 형으로 부를 수 있고 또 자매들을 큰 오라버니로 부를 수 있는 새로운 가족관계로 묶였다는 것이죠. 그리고 이것이 천국 가면 어떤 형태로 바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주 안에서 한 가족 된다는 이 패밀리의 놀라운 축복이 예수 그리스도에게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 의미에서 참 우리가 주 안에서 이렇게 아름다운 가족관계가 되었다는 것이 너무 축복이죠. 어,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좀 여러분과 나누고 어, 이 말씀을 좀 맺을까 합니다. 이 주 안에서 한 가족 된다는 거 말입니다. 자, 우정하면 떠오르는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성경인물 가운데. 예, 다윗과 요나단을 떠오르실 거예요. 그런데 성경은 이 다윗과 요나단의 우정을 남녀 간의 사랑보다 더 진하였다, 남녀 간의 사랑보다 더 승하였다, 이렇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이게 주 안에서 한 가족이 되었다는 의미죠. 자, 이 다윗과 요나단은 사실 사랑할 수 없는 관계 중에 하나입니다. 세상적인 가치관으로 볼 때, 예를 들어 다윗은 차기 대권 주자로 부상을 하고 있었고 요나단은 사울의 아들로 황태자입니다. 서로 권력을 다투는 자리에 있었어요. 나이를 보면은 사울왕이 팔십 세에 죽을 때에 다윗, 다윗왕이 왕이 되었을 때에 다윗의 왕의 나이는 서른 살 정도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때 요나단의 나이가 몇 살이었을까를 성경 내용을 따져보면 한 육십 세 정도로 추측을 합니다. 그러면 요나단은 한참 삼십 세나 많은 삼촌뻘 아니면 아버지뻘 되는 사람인데, 성경은 이 다윗과 요나단이 나눈 우정이 남녀 간에 나눈 사랑보다 더 승하였다. 이게 어떻게 가능합니까? 서른 살의 나이를 극복하고 자기 대권 주자들이 다윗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여 사울에게 맞대응하여 싸우지 않고 하나님께서 높여주시기까지, 하나님이 일을 하시기까지 끝까지 인내하는 다윗을 보게 되고, 요나단은 하나님의 뜻을 알고 자기의 황태자의 자리, 다음의 대권의 주자의 자리를 욕심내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뜻이 어디 있는가 순종하여 나이에 상관없이, 그리고 자기의 주권에 상관없이, 권리에 상관없이 다윗을 높여드리고 서로 간에 이렇게 아름다운 사랑을 맺어 하나님의 뜻을 이뤄가는 이 사랑의 하모니 말입니다. 여러분, 오늘 교회 안에 이런 사랑의 승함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야 주님의 형제요, 주님의 자매요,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우리들은 하나님의 자녀임을, 소속임을 믿을 수 있는 확실한 증거가 사랑입니다. 어, 일주일 동안 여러분을 뵙지 못하고 또 함께 이렇게 악수도 못하고 인사도 못하고 답답함이 참 많이 있습니다. 가끔 문자를 받고 전화를 주시는 분들을 통해서도 우리가 다시 한번 만나서 공동체로 예배드리고 서로 부대꼈던 시간이 너무나 기뻤다고 이렇게 전달하는 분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비록 우리가 한시적으로 잘 만나지 못하지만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이 진정한 가족의 개념을 회복하시고 어, 세상 사람들이 부러울 만한 그런 사랑의 관계들, 그리고 하나님과의 친밀함을 통하여서 우리 안에 깨어졌던 많은 관계들이 회복되어지고 주님의 소속감으로 무장하여 진정한 패밀리로 저와 여러분이 다시 만나기를 소망하면서 오늘 말씀 이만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주일날 다시 또 동영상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을 예수 그리스도를 맏아들로 허락하셔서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가족이 되고 새로운 형제 자매가 되게 하신 은혜 감사합니다. 모든 천수가 허물어지고 이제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희망의 가정, 더 이상 눈물이 없고 더 이상 아픔과 상처가 없는 그런 완전한 가족 공동체로 만들어주실 그날을 사모하며 이제 주 안에서 아름다운 사랑을 나누게 하옵소서. 다윗과 요나단과 같이 이성 간의 사랑보다 승한 사랑 배워가기를 소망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우리들이 서로 사랑의 종노릇하여 서로가 서로를 위하여 아름다운 섬김과 존중으로 주님의 나라를 확장하는 믿음의 식구들이 다 되게 하옵소서. 오늘 이 아침에도 주님께서 주신 말씀 붙들고 주의 말씀이 들릴 때 믿음으로 순종하고 지켜 아름다운 사랑을 이루기를 소망하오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내일 주일날 다시금 동영상으로 또 영상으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주일날 뵙겠습니다.